어서 오십시오. 아이고, 정말 오랜만이죠? 한 2주 만인가? 아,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일단 달려 나왔는데 비가 옵니다. 아, 지금 왔어요. 지금 와서 거진 저녁 피딩도 거진 끝난 상태일 것 같아요. 지금 7시 반인가? 지금 8시인데 아, 별로입니다. 일단은 여기는 노물 갯바위 쪽으로 왔습니다. 노물 갯바위 쪽으로 왔고, 이제 뭐 차근차근 설명하겠지만은 아, 자리가 없어요. 시즌 오프 하신 분들이 별로 없어요. 계속 합니다 지금. 아, 죽을 것 같아요. 아, 저도 일단은 오늘 물때도 좋고 날씨도 너무 좋아 가지고 나왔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첫 캐스팅 먼저 시작해 볼게요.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이제 조류를 태우다 보면은 입질 들어오는 그곳입니다. 오늘 물때도 좋고 뭐 일단 상황은 다 좋아요. 근데 나올지는 모르겠어요. 오늘 이제 나오긴 했는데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. 근데 지금 딴 분들 뭐 카톡 와서 하니까 지금 축산 위로는 좀 나오는 것 같아요. 근데 자리가 없어요. 돌다 돌다 돌다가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. 강구부터 시작해 가지고 했는데 자리가 없더라고요. 있을 줄 알았는데 제 착각이었습니다. 일단 수심은 4에서 한 5m 정도 됩니다. 계속 흘려야죠. 지금 파도가 약간 너울성 파도가 있어서 조금 좀 그렇습니다. 여기도 지금 잘 나오는 편인데 제가 내려오는 게 여기가 좀 빡세 가지고, 아, 오늘도 아까 일로 가다가 아, 내려올까 말까 하다가 그냥 자리가 없을 것 같아서, 뭐 축산 저 위로는 자리가 없을 것 같아서 아예 그냥 이쪽으로 눌러 앉았어요. 그리고 지금 카메라 놔둘 때가 한정적이라서 아마 등만 보일 겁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왜 업로드가 늦었냐 하면은 저번 주 열심히 달렸습니다. 거진 저번 주 거진 4일을 달렸을 거예요. 제 기억이 맞다면 4일간 계속 달렸습니다. 처음에 월요일부터 여기 금진 대구대 연수원 그쪽 앞에 거기서 촬영을 한번 하고, 못 잡은 건 아니에요. 잡았어요. 근데 이게 카메라가 그때 한번 파도로 맞고 약간 이제 맛이 갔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랜딩 도중에 차량이 그 랜딩 하는 장면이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거기에서 꺼졌습니다. 잡는 그 두 번 잡는 거에 꺼지고 그냥 그 잡았다는 그 무늬만 있고, 그리고 그래 도저히 안 돼서 다른 데를 갔죠. 마산. 거기에 또 이제 무늬나 뭐 가비 뭐 풀치도 있으면 같이 겸용을 하려고 갔는데 꽝을 쳤어요. 또 그 다음날 구만 까꾸리를 갔습니다. 근데 하필이면 거기도 꽝을 쳤죠. 그 다음에 또 이제 거제를, 마지막으로 거제를 달렸어요. 아, 거제에 달려서 열심히 해봤는데 가비를 치고 다른 건 아예 안 하고 오로지 가비로만 했었는데 거기서도 꽝을 쳤습니다. 예, 그리고 날씨가 안 좋아 가지고 뭐 이리저리 있다가 그 다음 주부터 그 이번 주죠. 제가 어쩌다 보니까는 아는 지인분 소개로 출근을 하게 됐습니다. 근 2년 만에. 다치고 나서 근 2년 만에 출근하게 돼 가지고 뭐 두 마리 토끼는 한 방에 잡을 수는 없지만은 일단은 집사람 혼자 이제 혼자 해가지고 벌어먹기는 좀 솔직히 힘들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 원래 일을 하려고 계속 서류 면접 보고는 했습니다. 근데 다리 상태가 안 좋다 보니까 계속 거절만 당하다가 이번에 이제 지인 소개로 입사를 하게 됐습니다. 뭐 좋은 일이죠. 좋은 일은. 그러면서 지금 퇴근하고, 오늘도 지금 퇴근하고 지금 달려온 거예요. 그렇다 보니까 약간 업로드가 이제 조금 늦어질 것 같습니다. 뭐 이거 유튜브는 접지는 않을 거예요. 어떻게 해서든 유튜브도 계속 이제 업로드를 계속 하면서 나가면서 촬영을 할 거고, 근데 이제 그 전보다는 이제 확연하게 조금 떨어진다, 이제 그거죠. 뭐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이제 뭐 유튜브로 전업을 하고 싶지만은 아직까지는 그게 좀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일단은 회사를 다니면서 유튜브도 이제 계속 이어나갈 거예요. 조금 걱정이긴 합니다. 솔직히 지금 좀 어떻게 해서라도 계속 촬영은 다니고 싶은데 이제 이게 사람 다 사는 게 다 여건이 다 어쩔 수가 없죠. 뭐 신뢰 실 수 없는 그런 여건이라 가지고, 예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두 가지 다 해보죠. 뭐 두 마리 토끼 못 잡는다는데 한번 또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좀 뒤통수만 나와서 이거 조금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이 영 <laughs> 진짜 상황도 좋고 물색도 좋고 한데 요 앞에 끝에까지 나갈 수 있는데 솔직히 무서워서 못 나가겠어요. 이게 오늘 나와 줄지는 모르겠습니다. 여기서 지금 상황은 그나마 축산 위가 확률이 조금 더 높은 것 같아요. 근데 뭐 모르죠. 또 대탄도 며칠 전에도 대탄도 지금 좀 많이 나왔고, 대탄 이제 석축 그쪽 이제 계단 있는데 그쪽도 좀 꽤 나왔습니다. 근데 거기에 오늘 촬영하러 안 되겠으면 거기라도 촬영하러 갔는데 벌써 세 분인가 네 분인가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 이제 또 방해하면 좀 낚시하는데 또 촬영한답시고 방해하면 좀 그러니까는 뭐 정하다 정하다 안 돼서 일로 왔습니다. 뭐 아니면 도지 뭐. <laughs> 아, 여기서 한번 터졌다 하면은 조금 마리수로 될 것 같은데, 여기 요새 좀 소시지기 조금 뜸하더라고요. 모자 좀 쓰자. <laughs> 기가 막. 자, 왔습니다. 아이고, 드디어 한 마리 왔다. 살짝 옆으로 끌어보니까는 약간 물컹해 가지고 설마 사이즈가 작나? 이 시기에. 그러면 골치 아픈데. 문어가 설마 문이긴 한데 멀리서도 물었어요. 아, 딱 사이즈 작다. 힘이 없는 건지 사이즈가, 사이즈가. 야, 지금 상황에서 아, 감자 한수 했습니다. 아이고, 여기다 나눠 놓고 살짝 샤크리 주고 바닥을 딱 찍어 주니까는 찍고 한참 기다렸어요. 그래 이제 그냥 얹혀져만 있네요. 당겨 가진 않습니다. 조금 약간 텐션이 딱 잡혔을 때 뭐 몰랑해서 살짝 옆으로 살짝 끌어봤는데 살짝 몰캉몰캉 해가지고 조금 차길래 문어인 줄 알았어요, 처음에. 그렇게 하다 조금 더 이제 딱 정형적인 문어, 무늬처럼 그냥 촉 좀 차길래, 아, 무늬구나 했구만. 아, 사이즈가. <laughs> 야, 저는 날씨가 완전히 뭔가가 둘 중에 한 개가 안 좋아야 되는가 봐요. 오, 왔다. 말하는 도중에 왔습니다. 아이고, 어휴, 그래도 <laughs> 오네요. 재수야. <laughs> 이런 재수가 있어야죠. 갑자기 라인이 쭉 끌려갑니다. 아, 얘도 작아요. 아이가. 작아요, 작아요. 뭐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. 야, 감자밭이네, 감자밭이야. 자, 어떨게로 또 한수 입습니다. 아, 이게 으이씨. 이 사이즈가 올라오면 안 되는데. 일단은 또 여기 놔두고. 야, 그래도 뭐 감자가 나오든 뭐든 나오든, 아, 드디어 나왔습니다. 와, 진짜 일주일 동안 정말 힘들었는데 이거 꽝영상을 올려야 되나, 아, 말아야 되나 계속 막 갈팡질팡 하다가, 아, 드디어, 아, 나와줍니다. 아, 서글프다, 서글퍼. 근데 아, 지금 이 시즌에 <laughs> 제가 나오면 안 되는데 일단은 뭐 또 기대해 봐야죠. 아, 나와주기 좋긴 좋은데 사이즈가 작으니까 조금 짜증나고. <laughs> 아, 지금은 고구마 이상급 무시나 뭐 키로가 좀 퍽퍽해 줘야 되는데, 하, 다시 또 모자라서 좀, 아우, 기시려. 바닥에 한참을 놔둬야 되네요, 거의. 아, 감사합니다. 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지금 봤을 때는 여기보다는 축산을 <laughs> 추천드리겠습니다. 뭐 오늘 물때도 좋고 뭐 하는데도 이렇게 조금 힘든 거 보면은 뭐 피딩 타임 지나서 와서 이제 그럴 수도 있긴 한데, 그래도 여기보다는 축산이 나을 것 같아요. 아니면 대탄이나. 에이, 더 이상 안 나오네. 에이씨. 아쉽다. 아이고, 한 마리 왔습니다. 어이구. 야, 어이구, 요거 좀 사이즈네. 아이고, 어이구, 좋다. 아따, 요거 이제 감자캐다가 고구마 하나 올라옵니다. 아, 야, 드디어 갸프 한번 써보네. 어이구. 으이씨. 자, 사이즈 조금 괜찮은 거 한 마리 올라옵니다. 으흐, 좋다. 야, 작은 거 잡다가 요거 한 마리 잡았다고 기분 이리 좋아지네. 에이. 너도 여기 있어. 아, 오징어가 딱 나온다고 해서 더 하면 안 돼. 아, <laughs> 와, 죽어라 흔들었는데 그 이후에는 안 나와요. <laughs> 아, 진짜 끝난 것 같습니다. 피딩은.
아이고, 아이고, 이제 안 나옵니다. 안 나와. 벌써 지금 <laughs> 너무, 너무 많이 해가지고 큰일 났습니다. 지금 집에 가면은, 야, 참, 한 4시간, 5시간, 4시간, 5시간, 아마 그 정도는 자겠네요. 아, 일단은, 그래도 요 시즌에, 그래도 이렇게 세 마리 잡았으니까는, 행복합니다. 아, 오늘 꽝 치면은 절대 안 된다는 그 생각에 압박에 또 꽝 영상을 올리기엔 또 그렇고 해서, 오늘 열심히 흔들어 봤는데 그래도 나와주네요. 아, 감자가 나와서 처음에 실망했는데 그래도 고구마가 나와줘서 천만다행입니다. 아, 이제 또 언제가 될지 또 날씨를 보고 제가 또 평일날 일 마치고 또 쪼르르 한번 달려 나오겠습니다. 오늘 좀 영상이 딱 뒤통수만 보여드려서 조금 죄송합니다. 그래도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저는 오늘 퇴근해 보겠습니다. 아, 내일 또 아침에 출근이네. 일단 퇴근해 보고 다음 영상에서 또 열심히 흔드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퇴근! 가자!